짠! 오늘은 진해 벚꽃명소 베스트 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드디어 봄꽃의 절정이라 불리는 벚꽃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차를 타고 가다가 보니 제가 사는 곳에 가로수로 조성된 벚나무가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했더군요. 그래서 발빠르게 벚꽃 여행에 관한 토크를 해봐야겠다 생각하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벚꽃 하면 어느 누구든지 제일 먼저 경남 진해를 떠올리게 됩니다. 두말하면 잔소리죠. 그만큼 진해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벚꽃 도시입니다. 매년 삼월 말에서 사월 초까지 전국에서 가장 큰 규모의 벚꽃 축제가 벌어지는데 그것이 바로 군항제죠. 무려 삼십삼만 그루나 되는 벚나무들이 일제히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하면 전 시가지가 벚꽃으로 뒤덮여 온통 새하얀 눈을 뿌려놓은 듯 아름다운 꽃동네가 되는 곳입니다. 시내 전체가 벚꽃 천지인 만큼 벚꽃 명소 역시 한두 곳이 아닙니다. 그 중에서도 최고의 다섯 곳을 선정하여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진해의 숨은 맛집들도 함께 소개해 드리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곳은 꽃잎 흩날리는 기차가 있는 풍경, 경화역입니다. 곧게 뻗은 기찻길을 따라 만개한 벚꽃들이 우거져 늘어서 있고, 그 길 위로 기차가 지날 때쯤이면 그 새하얀 꽃잎들이 바람에 날려 눈이 부시도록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내는 곳. 간이역, 기찻길, 흐드러진 벚꽃, 그리고 바람에 흩날리는 황홀한 꽃비, 그 모든 것들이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느껴지는 곳입니다. 벚꽃이 절정이던 어느 비오는 아침에 이곳을 찾은 적이 있는데요. 마치 영화의 한 장면 속으로 들어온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진해하면 그날 비오던 경화역의 아침 풍경이 제일 먼저 떠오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로망스의 추억 속으로 여좌천입니다. 드라마 로망스의 배경으로 알려지면서 명소가 된 곳입니다. 도심의 중심을 관통하는 개천인 여좌천을 따라 길게 늘어선 벚나무들이 개화를 시작하면 하늘을 가릴 정도의 벚꽃 터널이 만들어지는 곳입니다. 연인과 함께 두 손을 꼭 잡고 거닐어 본다면 잊혀지지 않을 추억이 될 만큼이나 아름다운 곳입니다. 때문에 이곳은 연인들에게 가장 인기가 높은 벚꽃 명소이자 진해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벚꽃 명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드라마와 씨에프 촬영지로도 인기가 있는 곳으로 그중 김재원과 김하늘 주연의 드라마 로망스의 배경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는 곳입니다.
특히 극중의 배경이 되었던 나무다리는 일명 로망스 다리로 불리며 여좌천 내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여좌천 벚꽃 구간은 내수면연구소 입구에서부터 진해역 부근까지 약 오백 미터에 이르는 구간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한적한 오솔길을 따라서 내수면 연구소입니다. 여좌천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 여좌천과 함께 둘러보시면 좋은 곳입니다. 아름다운 저수지를 따라 나있는 한적한 오솔길을 산책하듯 거닐며 그 물빛에 비치는 벚꽃들의 잔잔한 반영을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특히나 이곳은 군항제 기간에만 일반인에게 개방되는 곳이라 주변 자연 환경들이 때묻지 않고 잘 보존되어 있기에 더욱 특별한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수지 주변으로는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는데 비교적 호젓한 산책을 즐길 수 있는 편입니다. 그 외에 연구소 내 민물고기 생태학습관도 볼만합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전망 좋은 벚꽃 산책로 안민고개입니다. 구불구불 고갯길을 따라 빽빽하게 늘어선 가로수가 모두 벚나무라 그 꽃이 피는 시기가 되면 벚꽃길이 펼쳐지는 드라이브 명소입니다. 최근에는 전 구간에 걸쳐서 산책로가 만들어지면서 벚꽃길 트레킹 코스로도 강력 추천하고 싶은 곳입니다. 온통 벚꽃으로 뒤덮인 진해의 아름다운 풍경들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시원한 조망과 함께 산허리를 감아도는 벚꽃 터널, 그 아래를 따라 길게 나있는 산책로를 따라 거닐면 진해의 진면목을 한껏 느낄 수가 있는 곳입니다. 특히 형형색색의 아름다운 꽃들이 피어나는 드림로드라는 아름다운 산책길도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풍물시장과 제황산공원입니다. 진해 시가지 중심에 위치한 해발 백십 미터에 조성된 제황산공원은 정상 부근에 진해탑이 있어 탑산공원으로도 불리는 곳입니다. 산 아래에서 정상까지는 계단길로 조성되어 있는데요. 이 계단수가 삼백육십오 개여서 일 년 계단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제황산공원은 진해의 상징적인 명소라 누구든 진해를 찾으면 꼭 한번 올라보는 곳으로 특히 진해탑 전망대에 올라서 내려다보는 시가지 전경이 인상적입니다. 산을 오를 때는 제황산공원의 또 다른 명물 모노레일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진해탑 내에는 창원시립 진해박물관과 전망대가 위치해 있습니다. 제황산공원 바로 앞으로는 진해 군항제 기간에만 서는 풍물시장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해질 무렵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붐비는 축제의 장이 되는 곳입니다. 볼거리, 먹거리, 살거리가 모두 한 곳에 모인 군항제의 메인 행사장 격으로 통하는데요.
다양하고 볼거리 많은 무료 공연도 곳곳에서 펼쳐집니다. 그 외 진해 벚꽃 명소들로는 해군사관학교, 해군기지사령부 등이 있고요. 여행 팁을 말씀드리자면 진해 군항제 축제 기간은 사월 일일부터 사월 십일까지고요. 축제 기간에는 제황산, 그러니까 탑산 인근의 먹거리 장터와 야시장이 열리니 함께 들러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축제 기간 중에는 행사장 주변 학교 운동장을 임시주차장으로 개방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축제 기간 중에는 차량 정체가 조금 덜한 오전 시간을 이용해 둘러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좌천에서 진해역, 진해역에서 풍물시장, 풍물시장에서 제황산 공원까지 이어지는 메인 코스는 도보 이용을 추천드립니다. 약 이 킬로미터 구간이며 볼거리도 많고 많은 벚꽃을 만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주차는 여좌천 인근 학교에 무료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진해를 대표하는 맛집을 소개해드리자면 육십 년 전통의 중국집으로 특히 사천짜장이 가장 맛있기로 소문난 진해역 앞의 신생원이라는 중국집이 있고요. 칠십 년이 넘는 전통의 진해를 대표하는 향토제과점으로 진해의 특산물인 벚꽃빵이 탄생한 곳 진해제과가 있습니다. 이곳은 참고로 가성비 갑을 자랑하는 햄버거도 유명합니다. 예로부터 진해만의 가덕도 앞바다는 유명한 대구의 산지였는데요. 이곳에서 잡히는 대구를 일명 누렁이라고 하여 최상급으로 쳤다고 합니다. 대구의 산지 진해에서 가볼 만한 대구 요리 전문점은 진상이라는 식당이 있고요. 외딴 골목 깊숙이 숨어있어 찾기도 어려운 곳에 위치해 있지만 식사 시간만 되면 늘 손님으로 북적이는 곳, 오직 매운탕 하나만으로 승부한다. 생선 매운탕 전문점 감로수 식당이라는 맛집이 있습니다. 본 정보는 본인이 진해의 맛집 이십 곳을 <laughs> 직접 가보고 맛보고 선정한 맛집 정보로서 지극히 개인적이고도 주관적인 견해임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지금 다시 가면 뭐 먹을래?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매운탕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오늘 기분인가? 왠지 매운탕이 땡기네. <laughs> 이상으로 진해의 벚꽃 명소와 맛집들을 소개해 보았습니다. 이제 며칠만 있으면 사월이네요. 사월에 가면 좋은 국내 여행지 베스트 코스를 빠르게 선정하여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녕. 아, 이제 진짜 봄이다.